다모 다모 크라운. 아이템을 하나만 먹는데 배열은 15개씩 돌아가는. 와, 잠깐만. 일단 보이는 건 올스탯이랑 유도인데, 유도는 나중에 먹겠지? 올스탯 먹고. 와, 이거 끔찍한데. 자, 일단은 비밀방, 전투방, 상점이 금지예요. 하기야, 비방 가면은 락바텀 한 번에 나오겠다. 자, 그리고 다모기 때문에 1라운드에서 맞으면은 미래가 없어져요. 나중에 이제 막 불심도 있고 가테드도 있고 그런데 부활을 먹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컨트롤을 잘 해주면 됩니다. 나이스. 아이템 하나만 나오자. 아이템 나오는 상상해 버렸다. 폭탄 하나 잘 해가지고 한 마리 잡고, 여기서도 막 수많은 데미지와 연사와 그런 게 돌아가겠지? 오, 잠깐만. 오, 똥에 맞을 뻔했어. 오, 잠깐만. 와, 진짜. 야, 너무 위험했다 방금. 역시. 와, 망했네 이거. 뭐 먹어야 되냐. 와, 일단 데미지 먹고. 와, 씨, 끔찍하네. 오늘 방제가 좀 자극적이죠? 방금 무빙도 28세 동안, 28살 동안 아이작만 했기 때문에 내가 피할 수 있었던 거야. 멋있죠? <laughs> 멋있는 거 맞아? 자, 일단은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으니까. 아, 올스탯도 있는데? 요거. 자, 20% 확률로 데미지 무시입니다. 나중에 진짜 말도 안 되게 나를 도와줄 수 있어. 20%. 그리고 한 번에 천사를 가는 게 맞겠지? 괜히 악마 들어갔다가. 맞네. 악마 가기에는 먹어야 될 게 너무 많아. 이중성도 챙겨야 되고, 구피를 하기에는 구피 하나하나 다 먹어야 되니까 한 번에 그냥 천사를 가는 걸로. 악마는 좀 모여야 센데 천사는 하나하나가 다 세기 때문에. 아, 잠깐만요.
어? 어? 뭐지? 아, 너 망했어. 나 이거 집어줬어. 근데 잠깐만, 아이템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그치? 아이템이 왜 5개가 나왔지? 뭐지? 이상하다. 짱돌인가? 짱돌이 나온 건가? 아닌데. 어, 뭐지? 아이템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버그인가 봐. 어? 아, 잠깐만. 못 들어가. 그래도 뭐 다행히 피맥 같은 거 먹은 게 아니고 연사를 먹어서 다행이긴 하다. 짱돌이었던 것 같아. 근데 그러기에는 내가 색돌을 못 봤는데? 짱돌은 아닌데? 아, 뭐였지? 자, 여기서는 무조건 스플래시. 아, 고추도 괜찮은데 어차피 한 대도 안 맞으면 에이플 나온단 말이야? 하, 어떡하지? 스플래시랑 고추. 스플래시 먹자. 아, 이 고추 아까운데. 분명히 후회하는 날이 올 거야. 그때 내가 고추를 집었더라면 하면서. 하, 고추. 무적이요? 무적은 겁쟁이들이나 먹는 거예요. 본인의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면 무적은 필요가 없어. 돌려봤는데 색돌 없었다고요? 진짜? 그럼 뭐 운이 좋았나봐. 부활이요? 그게 겁쟁이들이 먹는다는 아이템인가? 아이, 부활을 왜 먹습니까, 여러분. 다모가 뭐 한 대 맞고 바로 떨어지는 아이템도 아니고. 천사 어서오고. 안 나왔네? 데미지 먹고 내려가자. 무조건 데미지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일단은 전투방을 오늘 못 가니까 추가 파밍은 안 되겠고. 나 왜 이렇게 출출하지? 햄버거 하나 먹어서 그런가?
겉절이에다가 스팸 하나 구워가지고. 헉, 잠깐만. 테크 제로 관통이 있어야 되긴 하는데. 초코랑 해모 날라갔고 벨리젤리도 괜찮긴 한데 테크 제로 먹고 비방 금지니까 조심. 이제 관통만 먹으면 끝난다. 테크 제로가 있어가지고, 아니 테크 제로래. 스플래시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쓸 수 있긴 한데 피맥은 먹지 말고. 관통은 근데 거기도 있어요. 천사에도 딱 하나 있어. 트리사. 그리고 천사 같은 경우는 아이템이 기본적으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석상 부시면은 진짜 진짜 금방 돌아요. 천사는 아이템 석상까지 부시면은 20개가 돌아가는 거라 하나 빼야 되는구나. 열쇠 19개가 돌아가는 거라 금방 돌지 않을까? 사다리 무조건 먹어야 돼. 사다리. 사다리 먹어야 돼. 잠깐만, 왜 칼이 나왔지? 아, 다 돌았구나 배열이. 와, 보스방 배열 다 돌았어. 미쳤다. 진짜 금방 도는데? 일단 여기 스킵 해놓을게요. 아, 사다리가 나왔는데 불심도 나왔네. 와, 이거 어떡하지? 홀맨도 있는데? 천사 100도 있는데? 아, 잠깐만. 지금 점이배, 불심, 천사 100은 일단 패스해도 돼. 사다리랑 홀맨이 같이 도네. 잠깐만, 근데 야, 템을 하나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열쇠를 열면 안 돼요. 석상을 부시면 안 돼. 불심 먹고 내려가자. 그리고 관통. 지금, 그렇지. 와, 함정카드였네. 석상 부시면 큰일나요. 그 방에서 하나만 먹어야 되잖아. 아, 홀맨이 날라갔네. 홀맨. <laughs> 머리 보소. <gasps> 야, 책방 있다. 책방 가면 안 돼요. 진짜 책방 가잖아? 수많은 아이템들이 돌아간다.
책 막 한 3권만 나와도 끌나. 우유 나와. 아, 여기 못 들어가네. 나중에 우유만 나온다. 그러면 이제 천사 가서 가테드 먹고 뭐 공중이나 이런 그런 거 먹으면 되겠다. 오, 일단은 사이플라이랑 바운스가 있는데 어차피 관통 있으니까 사이플라이 먹자. 됐다. 뭐 안 먹으려고 했다만 사이플라이는 워낙에 이제 효율이 좋으니까. 아, 잠깐만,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책방을 가야 될 것만 같아. 한 2권 정도만 있으면 충분한. 나이스, 2권이다. 와, 운 좋았다. 여기서 뭘 먹느냐. 일단 책이 많이 나와가지고 아빠 술 정도? 아니다, 아빠 술? 한 번만 돌릴까? 돌려도 될 것 같은데? 헉, 더블이다. 더블을 먹자. 나중에 쿼드라 나온 보너스밖에. 데미지 25% 감소되지만 눈물을 두 발씩 쏩니다. 어차피 지금 럭템이 없어가지고 굳이 아빠술 안 해도 될 것 같아. 오늘 끝나는 날까지 한 대도 안 맞을 거기 때문에. 데미지가 근데 왜 12밖에 안 되냐? 잠깐만, 혹시 내가 돌려야 될 수도 있잖아. 그니까 다이스를 채워가자. 40% 확률로 악마나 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와, 머직맷인데? 무조건 이건 머매지. 그렇지. 그리고 다 먹었으니까 내려가자. 아이작이요? 아이작은 그쵸. 아이작 일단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DLC는 옵션이라서 취향껏 사시면 되는데 보통은 다 사는 게 좋기는 해요. 어? 아, 비방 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 아, 이 비방을 가버렸네? 그래도 뭐 아이템은 없었으니까 괜찮겠지? 비방에서 돈 먹었다고요? 근데 어차피 오늘 돈 안 쓰지 않나? 상점도 못 가니까. <clears throat> 와, 잠깐만. 몬페는 별로고 요거 6분의 1 확률로 몬스터 때릴 때 내 데미지 2배 8이 나오는 거. 맞을 뻔했다 방금. 와, 공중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먹티 카드. 먹티를 가는 게 맞을까? <clears throat> 기본으로 몇 개 돌지? 20개 돌고. 먹티 하면 안 돼. 잠깐만, 여기서 하나만 먹어야 돼? 아, 기다려봐. 악마가 나왔네. 그리고 악마 거래하면 끝났는데? 일단 그냥 데미지업 하고 어차피 다른 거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배리어 먹자. 와, 이중성이 나오네. 하, 어떡하지? 어차피 근데 먹을 게 없어. 이중성 먹고. 하, 뭐지? 뭘 실수했지 내가? 이속이 딸렸나? 뭐였지? 아, 나쁘지 않아. 아, 뭐지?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한 대도 안 맞았다라는 게? 근데 뭔가 데미지가 낮다는 게? 조금 불편합니다. 자, 생각을 해보자. 여기서 Tech X를 먹으면은 테크 제로가 안 되지만 샤스가 0.6이고, 아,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뭐가 날라나? 근데 스플래시가 있으니까 먹는 게 이득이야. 집중. 그렇지. 이제 어떻게 되냐면 Tech X에서 스플래시가 되면서 눈물이 나오면서 테크 제로가 돼요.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오늘은 시너지가 잘 됐어요. 시너지가 잘 뜬 거야. 다다니트로. 다다니트가 두 개가 된 거지. 오, 끔찍해. 이제 공중만 먹으면 딱인데. 공중.
악마네. 아, 악마방? 어? 석탄? 아, 석탄 나왔어. 어? 다모 추가? 아니야, 다모 추가는 좀 그래. 아니야. 다모 추가해봤자 어차피 지금 많이 돌아서. 그렇지. 거리비례 데미지 up. 몬스터, 아니 몬스터랜다. 눈물이 오래 존재하면은? 눈물이 오래 존재하면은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 <gasps> 잠깐만. 점오배 일단 있고, 이거는 야곱이 베스트인데? 그렇지. 눈물에서 내 데미지 2분의 1배, 그 눈물의 현재 데미지 2분의 1배, 전기가 나옵니다. <gasps> 섹션이네. 하하. 근데 섹션 너무 많이 했잖아, 그제? 폭면역 있고 연사 max 있고. 어? 럭 14일 때 내 데미지 4배. 아, 아까 전에 아빠 주스 먹을걸. 아빠 주스 먹을걸. 왜 먹으라고 안 했어요, 님들? 어, 뭐야. 아니, 뭐야. 아, 잠깐만. 아, 이거 먹어. 아니, 왜 아이템이 나와가지고. 자, 어? 근데 뭐 여기서 충분하지. 뭘 더 바래. 아, 테크 9 먹었어야 되는데. 테크 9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가잖아. 저게 한 줄이 더 감겨요. 이렇게 두 줄이 돼. 눈물이 두 개가 나가. 자, 갑시다. 이 정도면 충분해. 데미지. 다다니트가 두 개라서. 완전히 그냥 피카츄네. 피카츄가 따로 없네. 사이플라이도 있고. 결국 오늘 천사방을 한 번밖에 못 갔네. 나이스. 허쉬도 순삭될 정도면은 충분하다. 테크 제로요? 어차피 관통이 있어가지고. 자, 보스방이 어딜까요? 누가 봐도 이쪽이다. 딱 느낌이 오잖아. 그냥 아, 왠지 저기 같은데? 라고 생각할 만하잖아. 누가 봐도 수상해 보여. 야, 근데 진짜 한 대도 안 맞았네 오늘. 내 자신 너무 뿌듯하고. 평소에도 좀 이렇게 하면 되는데 또 평소엔 이게 안 돼요.
5000시간의 짬이요? 아니야, 5000시간이라고 부르지 말아주세요. 왠지 비참해져요. 아빠술은 이터널 아이템. 이터널 모드입니다. 이터널 모드. 데미지를 많이 받으면 텔레포트를 하기 때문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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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굉장히 놀랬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